다시 한번 저희 유튜브 채널 CARS WARS PAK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오랫동안 기다려온 2025 KGM 무쏘 픽업에 대한 모든 최신 업데이트와 소식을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픽업트럭이라 하면 투박하고 단순한 디자인을 떠올리지만 이번에 공개된 2025 무쏘 픽업은 그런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뜨릴 차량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기존 모델의 강인한 인상을 유지하면서도 한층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SUV 스타일을 결합하여 럭셔리 픽업트럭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번 2025 KGM 무쏘 픽업은 외관부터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전면부는 기존보다 더욱 크고 입체적인 라디에이터 그릴을 적용하여 강렬한 인상을 주며 슬림하게 디자인된 LED 헤드램프가 현대적인 감각을 더합니다. 또한 범퍼 디자인도 보다 공격적이고 스포티한 형태로 바뀌어 기존보다 더 강인하고 묵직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휠 디자인 역시 기존의 단조로운 스타일에서 벗어나 18인치와 20인치의 대형 알로이 휠이 선택 가능해졌으며 다양한 컬러 옵션도 함께 제공되어 소비자들의 선택 폭이 넓어졌습니다. 차량 측면 라인은 픽업트럭 특유의 투박함을 최소화하고 SUV 위 세련된 라인을 그대로 가져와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적재함 부분도 기존보다 넓어져 실용성을 더욱 높였으며 고급형 모델에는 전동 롤링 커버와 LED 라이트가 탑재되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후면부 디자인 역시 LED tail lamp와 입체적인 리어 범퍼로 완성도를 높였고 머플러 팁 디자인도 스포티하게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실내 공간은 픽업트럭이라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을 만큼 고급스럽게 꾸며졌습니다. 대시보드는 12.3인치 풀 디지털 클러스터와 9인치 터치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었으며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블루투스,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이 기본 탑재됩니다. 운전석과 동반석 모두 통풍과 열선 기능이 제공되며 프리미엄 가죽 시트와 고급 우드 그레인 인테리어가 적용되어 마치 고급 SUV에 탑승한 듯한 느낌을 줍니다. 뒷좌석 역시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확보해 성인 3명이 충분히 편하게 탑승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Powertrain은 2.2리터 디젤 엔진과 2.5리터 터보 디젤 엔진 두 가지 옵션으로 제공되며 각각 202마력과 225마력의 출력, 최대 토크는 45kg, M를 자랑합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전자식 4륜구동 시스템이 탑재되어 험로 주행 성능과 도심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핸들링을 제공합니다.
특히 오프로드 주행 모드, 스노우 모드, 스포츠 모드가 새롭게 추가되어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도 최적의 driving 경험을 제공합니다. 안전 사양 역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인 ADAS가 기본 적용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smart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안전 기술이 탑재되었습니다. 또한 360도 around view 카메라와 자동 주차 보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사고 발생 시를 대비한 7개의 에어백 시스템과 강성 높은 초고장력 강판 적용으로 탑승자의 안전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이번 2025 KGM 무쏘 픽업은 한국뿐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중동, 아시아, 남미 지역에서의 출시가 확정되었으며 각국의 현지 도로 환경과 소비자 선호도에 맞춘 사양으로 판매될 예정입니다. 국내 판매 가격은 기본형 모델이 약 3,200만원, 고급형 모델은 4,200만원 선으로 예상되며 프리미엄 패키지와 다양한 옵션 선택에 따라 가격대는 더욱 폭넓게 구성될 전망입니다. 이번 신형 무쏘 픽업의 가장 큰 매력은 단순한 픽업트럭이 아닌 고급 SUV의 안락함과 스타일, 그리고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킨다는 점입니다. 캠핑, 레저, 오프로드, 일상 주행까지 모두 커버할 수 있는 만능 차량으로 기존 SUV 오너들도 충분히 매력을 느낄 만한 모델로 기대됩니다. 앞으로 KGM에서는 무쏘 픽업 전용 custom parts와 액세서리도 선보일 예정이라 개인 취향에 맞춘 튜닝과 업그레이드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하반기 국내 정식 출시를 앞두고 있는 2025 KGM 무쏘 픽업은 이미 많은 사전 계약이 진행 중이며 사전 예약자에게는 특별 프로모션과 사은품 혜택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첫 번째 출고 고객을 대상으로는 한정판 컬러와 고급 사운드 시스템, 무상 점검 서비스 등의 스페셜 패키지도 준비되어 있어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정식 출시 이후에는 다양한 시승 이벤트와 오프로드 체험 프로그램도 진행될 계획이니 차량에 관심 있는 분들은 꼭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전해드린 2025 KGM 무쏘 픽업에 대한 모든 최신 정보와 업데이트, 그리고 뉴스였습니다. 앞으로도 CARS WARS PAK 채널에서는 신차 소식, 시승기, 비교 리뷰 등 자동차와 관련된 다양한 콘텐츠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